인베스팅닷컴에서 전해드리는 글로벌 마감 시황 펄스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석유시설 공격으로 에너지주가 상승했습니다. 반면 다른 주가는 중동발 지정학적 리스크의 증가와 글로벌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로 하락했는데요. 더블유티아이 유가는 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연준의 금리 인하 발표를 기다리면서 다우는 영 점 오 퍼센트 빠지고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삼 퍼센트, 나스닥도 영 점 삼 퍼센트씩 각각 하락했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은 제네럴 모터스 지엠입니다. 지엠은 전미 자동차 노조와 새로운 임금 협약에 합의하지 못해 현지 시간 십오 일 파업에 돌입했습니다. 노사는 사 년 전에 협약이 끝났지만 새로운 협약에는 합의하지 못했는데요. 이에 따라 노조 간부들은 회의를 열어 만장일치로 이 같은 결정을 내렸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 내 공장에 근무하는 전미 자동차 노조에 소속된 근로자 약 사만 팔천 명은 십오 일 밤 열한 시 오십구 분을 기해 파업에 들어갔습니다. 지엠은 노조 파업은, 노조 파업은 지난 이천칠 년 이틀간 진행됐던 파업 이후로 십이 년 만의 일입니다. 이에 주가는 사 퍼센트 넘게 빠졌습니다. 이번엔 사우디아라비아의 원유 시설에 대한 유가 급등으로 영향을 받은 엑손모빌의 소식입니다. 미국 셰일가스는 최근 몇 년간 전 세계 원유 공급에 막대한 공급량을 제공해왔습니다. 하지만 사우디아라비아의 석유 시설 파격으로 인한 원유 공급 손실분을 대체하기까지는 어려울 것이란 분석이 나왔습니다. 십오 일 로이터 통신은, 어, 에너지 전문가들은 수년간 막대한 지출을 하던 셰일 생산 업체들은 올해 들어 예산과 인력을 비롯해 생산 목표량까지도 감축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들을 셰일가스 기업들이 투자자들로부터 지출을 억제하고 시출을 확대하기보다는 주주들에게 환매와 배당으로 돈을 돌려주라는 압박을 받고 있다고 설명했는데요. 이번 일로 셰일 기업들은 특히 아시아 바이어들에게 수요 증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주가는 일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이번에는 아메리칸 에어라인의 소식입니다. 지난 주말 사우디아라비아의 국영회사인 아람코가 운영하는 원유 시설 두 곳이 드론의 공격을 받았는데요. 평소 생산량이 절반가량 줄어들면서 이번 주 원유 시장의 상승 요인을 제공했고요. 항공, 항공유 가격이 급등해 항공사의 주가 대부분이 급락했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브렌트유 등 국제유가는 장중 한때 이십 퍼센트가량을 치솟는 등 폭등세를 보였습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이 전략 비축유의 방출 가능성을 언급해 유가는 상승폭 등을 십 퍼센트대로 축소했습니다. 그리고 주가는 칠 퍼센트 이상 빠졌습니다.
네, 마지막 소식은 의료용 대마 기업인 오로라 카나비스입니다. 지난주 십이일 오로라 카나비스는 시장 예상에 미치지 못하는 손실과 매출을 발표하며 주가가 구 퍼센트 이상 급락했는데요. 그리고 십육일에는 미국 투자은행인 스티펠 니콜라스가 주가 목표치를 보유에서 매수로 하향 조정해서 다시 급락하고야 말았습니다. 부진했던 지난 분기 실적에 목표 주가치를 현재 칠 캐나다 달러에서 삼십일 퍼센트나 낮은 오 캐나다 달러로 하향 조정하며 주가는 팔 퍼센트 이상 하락 마감했습니다. 지금까지 인베스팅닷컴에서 전해드리는 글로벌 마감 시황 펄스였습니다.